네, 안녕하십니까. 민영의 향기의 민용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해본 음식은 앞에 영상을 보셨다시피 가라아게랑 아스파라거스 튀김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. 제가 튀긴 이 가라아게 이 소스는 그 쿠팡에서 파는 BBQ 핫소스인데 제 여자친구가 사줬습니다. 어찌됐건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까 처음에 소금이랑 후추간을 잘 해놔서 이렇게 먹으면 와, 왜 이렇게 안 보이지? 하고 흰쌀밥. 이 닭껍질이거든요. 이거 한 피스 씹을 때마다 닭껍질이 기름짐. 진짜 잘 튀겨졌어요. 총 두 번 튀겨줬는데 한 번 튀기고 한 번 털어주고, 이게 튀김을 하고 털어주는 이유가 안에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더 바삭해지거든요. 이 아스파라거스 튀김. 와, 이 아스파라거스의 고소한 맛과 이 먼저 앞에 닭을 튀겼잖아요. 그래서 이 닭에서 나온 그 닭기름이 그냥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. 안에 다. 이 닭다리살도 쿠팡에서 2kg짜리인데 10,000원에 팔거든요. 가성비도 좋고 다양하게 만들어 먹으실 수 있어요. 가라아게나 뭐 오야코동이나 이런 식으로 닭 들어가는 건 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치킨, 이 가라아게.
제가 일본 갔을 때도 이 가라아게랑 흰쌀밥 이 두 가지 먹는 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아스파라거스 튀기니까 부추전 먹으면 이제 끝에 계속 부추가 씹히잖아요. 그 식감이랑 거의 흡사해요. 맛도 거의 비슷합니다. 닭다리살 2개 했는데 저한테는 딱 이 정도 양이 맞는 것 같은데 좀 많다 싶으신 분들은 하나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와. 와. 역시 튀긴 건 다 맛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아스파라거스 저도 이제 많이는 안 먹어봤는데 저처럼 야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, 일단 기본적으로 쓴맛이나 그런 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거의 고소한 맛밖에 없어요. 기름도 이제 저렇게 냅뒀다가 식으면은 불순물 거르고 그 다음에 또 닭 튀기실 때 쓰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전 조금 이따 저 거른 다음에 남은 닭다리살 또 나중에 튀겨 먹을 때 쓸 생각이라서, 2kg 대용량으로 사면은 또 튀겨 먹을 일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걱정이에요. 엄마한테 혼날까봐. 벌써 5조각? 아, 6조각밖에 안 남았어. 마지막 아스파라거스. 아까 말했던 대로 진짜 부추전 먹는 느낌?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쿠팡에서 산 닭다리살이 브라질산인데 가성비도 좋고 다 좋은데 약간 잡내가 좀 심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하기 전에 해동시켜 놓은 다음에 소주에 하루 정도 재워놔줬는데 먹으면 거의 안 난다고 할 수는 없는데 진짜 많이 줄어들어요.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사 먹는 게 제일 좋죠. 와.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라서 물타임을 갖겠습니다. 와, 저의 <laughs> 보잘것없는 요리 영상 잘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꼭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해 드셔보셨으면 좋겠고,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민영의 향기 민영이었고요. 오늘도 영상 시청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違うかも。千里の道も一歩から。石のように硬いそんな石で、君も角も大和なでしこ、死抜きで癒し抜きで。